오늘은 100억 푸응 페스타 이벤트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다이어트 하면서 푸응나이트버닝프로를 챙겨 먹고 있는데 푸응페스타 100억 쏜다 닥터블릿에서 대규모 행사를 오픈했습니다. 버닝 시리즈 3박스를 구매하면 전 제품 중 3박스가 사은품으로 제공돼요. 랜덤 선물 3박스는 덤으로 완전 럭키죠? 과연 어떤 게 나올까요? 푸응나이트버닝프로 3박스를 구매하면 총 6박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짜잔! 여기에 행운 복권까지 들어있어요. 꽝 없는 행운 복권은 1등이 현금 1,000만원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행운 박스 안에는 이너 비타C, 그리고 푸응 와일드 버닝, 그리고 푸응 마이너스 카페가 들어있었어요. 닥터블릿에서 다이어트 제품을 구매해서 먹고 있었는데 이런 대규모 행사를 발견했어요. 전속 모델 이용식님이 출연하는 TV CF 방영 기념으로 열린 역대급 최대 규모 행사라고 합니다. 행운의 럭키 복권을 한번 긁어볼게요. 이렇게 물티슈로 닦으면 깔끔하게 잘 지워져요. 과연 1등은 현금 1,000만원인데 너무 떨립니다. 6등이네요. 아쉽지만 만족합니다. 매일 룰렛 돌려서 하와이 갈 거예요. 1초 회원가입하고 푸응페스타 이벤트를 참여해볼게요. 푸응 TV CF on air 기념 초호화 브랜드 혜택입니다. 아직 1,000만원의 당첨 기회가 남아있다는 건데 행운의 당첨자는 누가 될까요? 무조건 당첨되는 행운의 룰렛이에요. 구매하지 않아도 회원가입만 하면 참가할 수 있습니다. 두근두근 과연 결과는? 푸응나이트버닝프로 한 박스가 당첨됐어요. 하와이 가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럭키박스 랜덤 증정은 이벤트 상품 3박스 구매하면 다이어트 제품 한 박스와 2박스가 랜덤 증정돼요. 3박스 구매 시 최소 15만원 상당의 럭키박스가 증정됩니다. 저는 요즘 잠들기 전 푸응 나이트 버닝 하나를 챙겨 먹고 있는데 자기 전 먹기만 하면 되니까 간편합니다. 럭키박스 안에 있던 럭키복권이 들어있는데 저는 6등이 나와서 적립금 5,000원을 받았어요. 1등은 무려 현금 1,000만원인데 너무 부럽습니다. 저는 적립금 5,000원을 적립해서 다음에 사용해보려고요. 이렇게 총 6박스를 펼쳐보니 엄청 푸짐하죠? 다이어트 하면서 딱 필요한 것만 받아서 더 좋아요. 푸응나이트버닝프로는 자기 전 한 알만 챙겨 먹으면 됩니다. 푸응 와일드 버닝은 식사 전 한 알을 챙겨 먹어주면 돼요. 푸응 마이너스 카페는 식후 한 잔으로 가벼워지는 커피맛 다이어트를 즐길 수 있어요. 헤이즐넛 커피 맛이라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너비타C는 프리미엄 비타민C가 500mg 함유된 제품이에요. 지금 바로 네이버에 푸응페스타 검색하고 1초 회원가입하고 하와이 2인 항공권, 현금 1,000만원, 3+3 풍성한 혜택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